네 반갑습니다 투자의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나노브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만 하면 알수 있는 그런 뉴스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이 돈이 되는 거래 포인트만 말씀을 드릴 건데 자이 종목 금액 마이너스 1.54% 약세를 보이고 있죠 자이 종목은 이 하단 3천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키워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자 만일 이 가격을 이탈한다 2700원 이하까지는 관망세를 지켜야 됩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목표치 3600원까지 나와줄 거를 보여주고, 자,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한 대응 구간. 자, 이 대응 구간은 3100원에서 3300원까지 정확하게 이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의 추가적인 대응 방법. 제가 모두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담아놨습니다. 혼자 거래하면서 항상 손실만 보신 분들께는 분명히 큰 도움 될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리포트 속에다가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모두 다 담아놨으니까 혼자 하기 버겁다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번호 9952 6336으로 나눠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리포트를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 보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김 대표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영상 속에다가 중요한 내용 많이 담아놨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많은 돈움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조건 검색 추천주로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아마 이제 여러분들 최근 증시가 너무나도 좋지 않아서 계좌에 물린 종목 무지하게 많을 겁니다. 살 때마다 물리고, 살 때마다 물리고, 그야말로 공포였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증시가 반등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게 일시적 반등이면 또 어떡하나? 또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갖고 있는 걸 팔아야 될지 망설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또 그러다가 이제 증시가 올라가고 나면 또 후회하겠죠. 우리는 매번 이런 사이클을 반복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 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 합니다. 자, 남들이 산다고 그냥 따라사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저는 매일 정확하게 12시마다 딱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용하는 검색기인데 자 여기도 보면 정확하게 한 종목이 잡혀 있습니다. 자이 종목이 산다라고 해서 바로 급등한다. 저는 이런 허황단 얘기 안 합니다. 하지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은 쌓여갈 거라는 겁니다. 계좌가 물린 종목 때문에 멈춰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좌비 중에서 여러분들 단 5%라서 계속해서 한 종목씩 거래해서 수익으로 순환을 시켜 가야만 자, 오늘처럼 이렇게 반등장이 왔을 때 바닥에 있는 종목들로 수익을 극대화 시켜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이한 종목을 여러분들 저한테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나간 종목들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알수 있지만 증시 급락에도 튼튼하다 그리고 상승장이 온다 바로 상승 반응이 옵니다. 종목들이. 자이 검색기 여러분들 잡히게 되면 보통 20에서 30% 가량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가 잡혔죠? 3기 ev가 잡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금일 이제 공매도 금지가 시행되면서 2차전지 섹터의 폭등과 함께 이 종목도 지금 바닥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막 상승을 시작한 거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주가가 3,100원대예요. 근데 어디까지 열려있다? 무려 4,000원대까지 열려있다. 30%가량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종목을 매일 12시마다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나도 이런 검색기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6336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정확하게 매일 12시마다 이 검색기에 잡힌 종목 이름 그리고 이 종목의 재료 대응 가격까지 해서 이세 가지 모두 정리해가지고 정확하게 12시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이 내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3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1번 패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3번째 네옴 시티 AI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 가지고 이세 가지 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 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47000원부터 91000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3만원대 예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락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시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5,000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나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끼켜봤자 고작 6,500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드컨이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드컨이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분석을 해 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5월 달에 에코프로 추천해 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7월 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8월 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5월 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5월 18일 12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 드렸고 자, 620분에게 보내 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 보면 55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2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바로 좀 말씀을 또 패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트론 보시면 이거는 7월 11일 제가 7월 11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6,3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8월 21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450분께 보내드렸죠 1,470원 이하에 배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2,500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100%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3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AI 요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2 0 0 0원대예요 근데 재무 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5,900원에서 무려 7,500원까지 잡힌다. 이거 시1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네옴시티와 AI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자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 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56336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이 종목 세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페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3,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같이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에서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PG와 이 JVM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110%가 급등을 했다. 자, 이 SPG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120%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3. 자, 폐배터리부터 네용시티 AI 의료까지 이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3%, 5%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저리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6336. 자, 995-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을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95-6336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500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만한 종목이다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500명이에요, 500명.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하라고 한 번씩 남겨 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